경남에서도 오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두 명이 추가됐습니다. 공무원이 확진된 김해시 불암동 행정복지센터는 폐쇄됐고 경상남도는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습니다. 김해도시개발공사 전 직원에 대한 검사 요구가 잇따르는 가운데 김해시는 공직자 골프 금지를 대책으로 내놨습니다. 경남에서 최근 N차 감염 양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장마 뒤 갑작스러운 고온으로 병해충이 발생하기 좋은 시기가 돼 농가는 초비상입니다. 병해충이 급속히 확산될 수 있어 초기 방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뉴스 경남입니다. 어제 이어 오늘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남의 공공기관이 폐쇄됐습니다. 이번에는 김해시의 행정복지센터 직원이 확진된 건데 어제 확진된 산하 기관장과 함께 가족 식사를 한 뒤 이 차 전파로 감염됐습니다. 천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해시의 불암동 행정복지센터가 문을 닫고 방역에 들어갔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고 재택근무에 들어갑니다. 이곳에 근무하는 삼십 대 여성 공무원이 확진된 겁니다. 접촉자는 스물세 명입니다. 이 확진자는 부부 동반 단체 여행을 갔다가 앞서 확진된 김해개발공사 사장의 가족으로 지난 이십일일 식사를 같이 한 뒤 이 차 전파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창녕군에 주소를 둔 우즈베키스탄 입국 어린이도 확진됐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어머니와 함께 출발 당시에 음성 확인서를 발급받아 국내로 들어왔지만 국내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습니다. 네 명이 확진된 거제시 일가족 집단 감염과 관련해서는 접촉자 열일곱 명이 검사 중이며 열다섯 명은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최초 감염 경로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경상남도 방역당국은 지역 내 이 차, 삼 차 전파를 막기 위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사적인 공간이거나 음식을 먹을 때를 제외한 실내와 많은 사람이 모이거나 접촉이 잦은 실외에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됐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가장 강력한 백신입니다. 앞으로 대면 접촉의 가능성이 높은 곳에서는 꼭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광복절 광화문 집회와 관련해 끝까지 검사를 거부하거나 연락이 두절된 스물네 명에 대해서는 경상남도가 수사 의뢰했습니다. 경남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이백십이 명, 마흔여덟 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KBS뉴스 천현수입니다.
경남에서 처음으로 두 개 공공기관을 동시에 폐쇄했던 김해시가 발생 초기부터 이튿날까지 주먹구구식 방역에 그쳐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해시장은 급히 공직자 골프 금지령을 대책으로 내놨지만 지역 주민들은 방역부터 강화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차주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해시 간부회의에 참석했던 산하기관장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면서 어제 하루 폐쇄됐던 김해시와 김해도시개발공사. 확진된 김해도시개발공사 사장은 감염일로 추정되는 휴가 기간 이튿날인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도시개발공사에 출근해 직원 십여 명과 회의하고 채용 관련 보고도 수차례 받았습니다. 하지만 검사를 받은 날로부터 이틀 이내인 지난 이십삼 일부터 접촉한 열한 명만 접촉자로 분류돼 검사받은 뒤 격리됐고 나머지 직원 삼십여 명은 정상 출근했습니다. 확진자가 나와 백여 명의 모든 직원이 검사를 받고 이틀째 건물 폐쇄를 이어간 밀양시 농업기술센터와는 다른 대처입니다.
이십 일 날하고 이십일 일 날 사장님께서 이제 출근을 하시고 이제 우리 간부 회의 겸 해갖고 자가격리자들을 제외한 나머지 직원들은 출근을 해갖고 정상 근무를 하고 자진해서 이렇게 받는 직원들도 있고, 예.
이 산하기관장과 지난 이십일 일 함께 식사했던 가족이 오늘 추가 확진되면서 근무지인 불암동 행정복지센터도 폐쇄됐습니다. 이 가족 역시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지 않았지만 자진해서 검사를 받고 확진된 겁니다. 김해도시개발공사 모든 직원의 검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사장님하고 사 일간 같이 이래 근무를 했기 때문에 직원들이 불안에 떨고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그 직원들 전체 다 검사를 해서.
김해시는 휴가 기간 골프 모임을 간 해당 기관장에 대해 책임을 묻고 산하기관을 포함한 모든 공직자에 대해 집단 골프 모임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공직사회에서 이런 어, 골프 모임 같은 어, 이런 일은 우리 일상을 되찾을 수 있을 때까지 절대 하지 않도록.
하지만 지역 시민단체들은 지역사회 감염에 따른 확산세가 심각한 상황에서 공직자 복무관리보다는 한시라도 빨리 방역을 강화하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KBS뉴스 차주하입니다.
네, 경남에서도 지역사회에서 감염이 꼬리를 무는 N차 감염 양상이 점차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 N차 감염의 고리를 끊어내는 게 방역의 핵심입니다. 김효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서울 송파구의 일가족 세 명이 창원의 친척집에 방문했습니다. 닷새 뒤 친척인 창원 거주 사십 대 남성이 감염됐는데 일가족 가운데 서울에서 온 육십 대 여성, 경남 백구십일 번 확진자가 퍼뜨린 겁니다. 다시 이 남성의 아들과 남성이 방문한 교회 접촉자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삼 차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수도권발 삼 차 감염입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이틀 동안 부부 동반 여행을 다녀온 김해 거주 여덟 명 가운데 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이백구 번 확진자의 지인 육십 대 여성이 확진, 이백삼 번 확진자와 접촉한 부산 시민 한 명이 확진, 이백팔 번 확진자의 가족 한 명도 확진돼 순식간에 이 차 감염이 속출했습니다.
이백일 번 육십 대 여성으로부터 일가족 세 명이 이 차 감염되는 등 경남에서도 이른바 N차 감염 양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도내에도 소규모 집단 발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표 환자를 찾아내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증상의 발현의 선후도 살펴야 되고.
김해 부부 동반 여행과 거제 농장의 사례처럼 초기 감염이 집단으로 될 경우 접촉자 관리가 어려워 N차 감염으로 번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확진자와 접촉이 의심될 경우 빠른 격리와 차단으로 감염의 고리를 초기에 끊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N차 감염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환자가 늘어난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뭔가 의심이 되는 이런 분들은 빨리 진단검사를 받고 그 고리를 좀 끊을 수 있도록.
이번 달 경남의 확진자 쉰여섯 명 가운데 이십칠 퍼센트인 열다섯 명이 지역사회 감염. 방역당국은 이들로부터 번지고 있는 N차 감염의 고리를 끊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KBS뉴스 김효경입니다.
진주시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시청 출입 때 큐알코드를 활용한 전자출입명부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진주시청을 방문할 땐 스마트폰을 통해 개인 큐알코드를 발급받아 전자출입명부 단말기에 스캔을 해야 출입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없는 방문객은 출입명부를 직접 쓰도록 할 예정입니다. 기록적인 장마와 집중호우 그리고 태풍에 이은 폭염으로 인해서 병해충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이 됐습니다. 때문에 경남 지역 농가는 초비상인데요. 삼십삼 도 안팎의 무더위에 습도까지 오르면서 논밭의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윤현서 기자입니다.
수확을 앞둔 고추밭입니다. 군데군데 말라 비틀어진 고추가 눈에 띕니다. 남부지방에 내린 기록적인 장마 뒤 탄저병이 생긴 겁니다.
장마가 너무 길고 또 우기가 많아서 영 작황이 안 좋습니다. 매우. 그 이번에 태풍 오고 나서 저 탄자도 오고 이 무름병이나 노균병 이런 게 아주 심합니다.
푸른 물결이 넘실대는 들녘. 하지만 가까이서 보니 벼잎이 하얗습니다. 혹명나방이 연한 잎을 갉아먹어 잎이 말려 있는 겁니다. 쏟아지는 햇볕과 더운 공기 탓에 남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병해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고 고온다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볏잎에 반점이 생기는 도열병과 볏대에 반점이 생기는 잎집무늬 마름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두 더위와 습도가 높을 때 생기는 병으로 초기 방제에 실패하면 병해충이 급속히 확산할 수 있습니다. 농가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올해는 예년에 비해 장마가 길어서 일조량이 부족하고 그래서 예년에 비해 도열병이나 혹명나방 이런 피해는.
함양군은 오백 헥타르 규모의 스물네 개 들녘에 공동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벼에는 뭉고병, 고추에는 탄저병 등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농가에서 저, 저 지속적으로 방제를 하지 않으면 병이 확산될 우려가 있으니까 이렇게 적극적인 방제를.
지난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은 경남의 농작물 재배 면적은 칠백오십여 헥타르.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은 장마 뒤 갑작스러운 고온으로 병해충이 발생하기 좋은 시기라며 예찰 활동과 방제에 신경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BS뉴스 윤현서입니다.
황강 취수장 반대와 합천댐 방류 피해 보상을 위한 합천군민대책위원회가 오늘 군청에서 발족했습니다. 문준희 군수를 포함해 열일곱 개 읍면 주민대책위 위원장들은 환경부와 수자원공사를 상대로 황강 취수장 설치 계획을 철회하고 댐 방류 피해 전액을 보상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군의회도 특위를 가동해 경상남도와 국회를 항의 방문하고 취수장 반대 서명운동을 할 계획입니다. 낙동강 하류 칠서 지점에 조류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낙동강 유역환경청은 칠서 지점에서 두 차례 연속 물 일, 이 밀리리터당 유해 남조류 세포수가 천 개를 넘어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조류경보 관심 단계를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칠서 지점은 장마 뒤 폭염이 이어지면서 수온이 상승해 남조류가 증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칠서 지점의 조류경보는 지난 유월 십팔일에 이어 올 들어 두 번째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경남사랑 상품권을 대량으로 구입해 직원 복지에 쓰기로 했습니다. KAI 안현호 대표와 김경수 경남지사는 오늘 경남도청에서 경남사랑 상품권 이십삼억 원어치를 구매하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KAI는 이 상품권을 사천육백여 명의 직원 복지에 활용하고 경남도는 상품권 발행 수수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영화배우 임원희 씨와 유니세프 경남 후원회가 창원 지역 어린이들을 위해 마스크 만 이천 개와 손소독제가 든 위생키트 천 개를 창원시에 기탁했습니다. 자비를 들여 마스크를 기부한 배우 임 씨는 작은 정성이지만 창원 지역 어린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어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창원시는 받은 물품을 아동복지시설과 지역 아동센터, 다문화 가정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이 오늘 창원시 기독교연합회와 불교연합회, 천주교 마산교구, 원불교 이 사 대 종교 지도자들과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창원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종교계 지도자들의 지혜와 협조가 절실하다며 대면 행사를 자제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창원시 불교연합회 회장 월도 스님은 종교계가 적극적으로 협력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잇따르자 밀양시 소상공인연합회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경상남도와 밀양시에 대비책을 마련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지역별 전문 방역업체를 지정하거나 관리교육을 지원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소상공인 추가 지원을 위해 금융지원 확대를 준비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엔씨가 학교 폭력 전력이 드러난 일 순위 신인 김유성의 지명을 전격 철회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